샬롬, 영상으로 아침을 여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월 14일 토요일 날마다 주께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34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시편 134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할 수 있는 찬양 중에 맨 마지막에 있는 찬양시로서 밤새도록 여호와를 찬양할 것을 권면하는 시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중에 불철주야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철주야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어떤 일에 몰두하여 조금도 쉴 사이 없이 밤낮을 가리지 아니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34편이 불철주야 여호와를 송축하는 자들에게 선포되는 내용을 담은 찬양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134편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로서의 할 일이 무엇인가를 확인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내용 관찰 1번과 2번을 같이 이어서 보면 순례자는 누구에게 송축할 것을 권면하고 여호와의 종들은 어떻게 송축해야 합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1절, 2절 말씀 보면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1절, 2절 말씀을 통해 송축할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사하고 밤에도 깨어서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말씀합니다. 바벨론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게 됨을 노래할 때 부르니 그 찬송의 힘은 엄청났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 찬송을 받으실 만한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알게 하시려 우리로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게 하심을 깨닫습니다. 내용 관찰 3번을 보면 여호와의 종들은 왜 송축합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송축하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바레쿠라고 하는데 그 의미가 하나님을 찬양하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라는 깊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를 송축하라라는 의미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 이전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받은 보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인가를 받았던지 안 받았던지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불철주야 밤낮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연구와 묵상 4번을 보면 여호와의 종들의 큰 임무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라는 내용입니다. 내용 관찰 3번과 이어서 생각을 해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의 큰 임무는 우리에게 무엇을 주셔도 찬양하고 주시지 않아도 찬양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믿음 생활은 우리로 하여금 더욱 그 믿음을 성장하게 합니다. 무엇을 받을 때만 보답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올려드린다면 얼마 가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만 남게 됩니다. 그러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우리의 바른 길이며 그 속에서 3절 말씀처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삶의 적용 5번을 보시면 나는 세상에서 여호와의 종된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나를 통해 여호와를 송축하게 하며 여호와의 복이 흘러가게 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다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 1시간 예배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그 1시간 외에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 어려운 일을 밤낮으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은혜를 주셔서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어려운 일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사실 우리가 돌이켜 봤을 때 어느 것 하나도 은혜가 아닌 것이 없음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눈을 뜨고 숨을 쉬고 밥을 먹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이고, 해를 주시고 밤에 달을 주시고 사계절을 주셔서 이 땅에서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 것도 은혜입니다. 가장 큰 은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주셔서 구원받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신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우리는 불철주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를 통해 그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믿음대로 살아야 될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는 기쁨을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불철주야 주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